안녕하세요, 수린이공구입니다. 최근 들어 여러 번 충전 체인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리뷰를 했었는데요. 그 중에 댓글에 이런 게 달려 있어요. 엔진톱과 충전톱의 차이점을 알려주세요. 이런 댓글들이 간혹 보이더라고요. 사실 제가 충전톱에 너무 맛을 들어가지고 이런 엔진톱류를 많이 리뷰 안 했었거든요. 오랜만에 제대로 된 제품을 리뷰해볼까 해요. 그리고 요즘에는 엔진톱, 충전톱 상당히 많이 사용할 시기잖아요. 딱 시기가 적절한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이 제품 싹 봐도 어디 제품인지 아시겠죠? 마끼다. 네, 마끼다 제품이에요. 올겨울 벌목 마끼다에게 마끼다. 라인 어땠나요? 난리나죠?
하나도 재미없었고 저는 별로였어요.
아무튼 오늘은 마끼다 제품을 갖고 왔는데요. 마끼다 하면 어디 제품일까요? 맞아요. Made in Japan이죠. 하지만 이 제품은 독일에서 만들어 온 제품이에요. 왜 마끼다를 독일에서 만들어 오냐? 이 제품의 역사를 살짝 말씀을 드릴게요. 마끼다, 돌마에서 나온 제품이거든요. 돌마에서 출시되는 제품과 똑같은 제품인데 마끼다만 찍어 나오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번에는 제가 약간 당황스러운 소식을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은 돌마에서 45cc 미만 엔진톱을 생산하는 마지막 제품이에요. 그 말은 앞으로는 돌마에서는 45cc 이상의 엔진톱만 만들어서 독일에서 수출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제부터는 이 제품이 다 품절이 되면은 마끼다 이 제품도 중국에서 출시가 됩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유통이 되고 있는 45cc 미만의 제품 대부분이 싹 다 중국산이고 이 제품만 독일산이에요. 이 점 확실히 기억하셔야 돼요. 앞으로 이 제품이 품절이 되면은 Made in Germany는 없다는 거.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제품에 대해 말씀을 드릴게요. Made in Germany 이 제품은 힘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연료를 태우기 때문에 작업 시간이 상당히 길어요. 그리고 내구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그냥 뛰어난 것도 아니고 아주 뛰어납니다. 이 점 확실히 기억하셔야 돼요. 일단 이 제품을 보시면은 누가 봐도 마끼다인 제품인데 16인치 날을 장착한 상태예요. 아, 여기서 간단한 상식을 알려드리자면은 이런 엔진톱 같은 경우는 나무가 많이 자라는 지역에 있는 엔진톱일수록 성능이 우수해요. 제가 아까 강조드렸던 부분 중에 한 가지인데 이 제품의 내구도가 상당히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제품은 외부에 있는 케이스가 튼튼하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내부에 있는 엔진 부속까지 아주 짱짱합니다. 국내에 유통되고 있는 여러가지 브랜드의 엔진톱이 있는데 사실상 연료 주입 한번 잘못하고 사용하다가 엔진 자체가 먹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는 엔진 실린더를 싹 다 뜯어서 싹 다 교체해야 되는 불상사가 있죠. 그 정도로 연료 타는 데에 민감한 제품들인데 이 제품 또한 연료를 잘못하면 제품에 고장이 날 수 있어요. 실린더가 붙어버리는 거죠. 사실 연료 한번 잘못 넣었다고 실린더를 교체해야 된다면 이건 기계 잘못도 아니고 누구의 탓을 할 수가 없어요. 결론은 제 탓이에요. 하지만 이 제품 내부 구속이 짱짱하다고 했잖아요. 이 실린더 자체의 도금을 상당히 두껍게 했어요. 타사에 비해 두껍게 했기 때문에 한번 얘가 먹게 돼도 보링을 하면은 다시 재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수리비도 5만원 안쪽으로 가능하다고 하네요. 물론 이 제품은 마끼다로 보내서 수리했을 경우고, 사설 수리점에서 수리할 경우 보링 비용이 상당히 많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마끼다 이 제품은 꼭 본사에 접수하셔서 수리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실린더가 한번 먹었다 그러면 교체 비용이 25만원, 30만원, 심지어 중국산 저가 제품들은 폐기. 좋은 제품을 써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 좋은 제품을 임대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임대 내고 있는 제품을 가지고 온 거예요. 일단 제가 나무를 자르면서 현장에서 추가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이지 스타터 기능으로 시동이 진짜 잘 걸리거든요. 초보자분들도 손쉽게 시동을 걸고 가시는데 그 이지 스타터 한번 영상으로 느껴보아요. Let's go! 제품의 배기량은 약 42.4ml이고 파워는 2.1kW, 가이드바는 16인치와 18인치 두 가지로 나오고 있어요. 기본 스펙으로는 연료 탱크는 약 0.5리터, 오일 탱크는 약 0.3리터 되며 중량은 4.9kg이에요. 일단 엔진톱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엔진톱 하나 챙겨야 되고, 엔진오일 하나 챙겨야 되고, 휘발유는 제가 갖고 오지 않았지만 휘발유 혹은 이런 연료 혼합통에다가 연료를 섞어 와야 되고, 마지막으로 이런 체인오일까지 있어야 돼요. 사실상 엔진톱은 이렇게 많이 챙겨야 되지만은 충전톱 같은 경우는 충전톱 하나 딱 챙기면 끝이거든요. 이 점에서는 확실히 충전톱이 나은 것 같네요. 네, 일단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 엔진오일과 이 체인오일에 대해서 살짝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이런 식으로 타왔는데요. 이 제품은 식물성 엔진오일이에요. 보통 빨간 거를 식물성이라 그러고 파란색을 동물성이라 그러는데요. 동물성 같은 경우는 토양 오염이 있고 그리고 매연이 상당히 심합니다. 하지만 이 식물성, 얘는 이제 토양 오염이 많이 적어요. 그리고 기계의 수명에도 이 식물성 오일이 훨씬 좋고요. 그리고 연기, 매연도 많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을 쓰는데, 이런 엔진 오일에는 요게 써 있어요. 뭐 25대 1로 섞어라, 50대 1로 섞어라, 이런 식으로 써있는데 얘는 50대 1로 섞는 겁니다. 이런 연료 혼합통이 있으면 정말 편하겠죠. 저는 이 제품을 50대 1로 섞어온 연료예요. 그리고 이 체인 오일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 체인 오일 같은 경우는 무조건 엔진톱엔 체인 오일 사용하셔야 돼요. 물론 브랜드는 상관이 없고요. 저 같은 경우는 허스크바나의 체인 오일을 갖고 왔어요. 보통 체인 오일 위치에다가 엔진 오일을 넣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two cycle 엔진 오일을 넣어도 된다, 이렇게 해서 넣으시는 분이 있는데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일단 체인 오일의 순수한 역할은 체인이 돌아가면서 나오는 열을 식혀주는 역할이 있어요. 토양 오염 같은 경우도 two cycle 엔진 오일보다 이 체인 오일이 훨씬 적으니까 꼭 체인 오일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러니까 체인 오일이 나오는 거겠죠. 자, 이번에는 체인 오일을 넣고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요. 체인 오일이 나오는 상태로 톱을 작동시켜야지 정상적으로 나무가 절단이 되니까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체인 오일을 넣는 방법은 상당히 간단해요. 이쪽에 보시면 앞에 이런 모시기가 있는데요. 이 모시기 뭐라 그러냐? 예, 이게 있는데요. 얘를 돌려서 풀어줘야 돼요. 돌려서 풀어주시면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체인 오일이 들어가 있거든요. 넣어놓고 잠가 주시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가득 넣어놨어요. 이렇게 넣어주신 이후에 이 허공에다가 돌려서 이 나무에 체인이 튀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체인 오일이 튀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튀어야 정상 작동이 되는 거고, 이걸 많이 사용하다 보면 체인 오일 구멍이 막힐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엔진을 켜놓고 한동안 돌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혈이 뚫려 가지고 체인 오일이 발사가 되는 거예요. 이걸 확인하시고 엔진톱을 사용하시는 게 올바른 엔진톱 사용 방법입니다. 이지 스타터 정말 시동이 잘 걸려요. 하나, 둘, 셋. 와우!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잘라봤는데요. 정말 잘 나가죠. 보통 충전톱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쉽게 잘리지가 않거든요. 역시 엔진톱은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약간 팁이라면 팁인데, 여기에 보시면 이상한 뾰족뾰족한 가이드가 있어요. 이 부분을 이쪽에 대고 눌러주고 대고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 해야 조금 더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와, 확실히 엔진톱은 다르네요. 네, 지금까지 이렇게 엔진톱을 한번 사용해 봤는데요. 엔진톱을 사용했을 때와 충전톱을 사용했을 때 어떤 점이 다르고 어떤 게 더 좋았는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엔진톱의 가장 큰 단점은 연료를 섞어 써야 되는 거죠. 연료 냄새가 몸에 배었어요. 사실상 충전톱 같은 경우는 연료 냄새가 몸에 배일 필요가 없죠. 그리고 두 번째로 충전톱 같은 경우는 갖고 다니는 게 배터리와 충전톱, 베어 툴 이렇게만 갖고 다니면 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연료를 타 쓰기 때문에 연료, 엔진오일, 체인오일, 충전톱도 체인오일은 챙겨야 되네요. 그리고 연료 혼합통까지, 그리고 휘발유 챙길 게 엄청 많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충전톱이 조금 더 우세합니다. 하지만 사용시간을 봤을 때 충전톱은 제가 알기로 30분 내외로 사용할 수 있지만 엔진톱 같은 경우는 연료만 계속 보충해준다면 계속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차이점이 있죠. 장시간 사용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엔진톱 우세. 그리고 보관에서도 차이가 나요. 충전톱 같은 경우는 배터리 제거 후 청소 후 보관 끝이거든요.
하지만 엔진톱은 연료 다 비워주고 체인오일 비워주고 뜯어서 청소해줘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료를 다 태워줘야 돼요. 연료 시동 걸어서 다 태워줘야 되죠. 그렇게 해야 엔진톱을 다음 해에 쓸 때도 정상적으로 작동이 가능해요. 만약에 엔진톱의 연료를 빼지 않고 보관했을 경우 내년에 시동을 걸어야 되는데 시동이 안 걸리고, 시동이 안 걸리면 또 혼자 열심히 만져보고, 만지다가 안 되면 수리를 맡겨야 되고, 맡기게 되면 수리비가 또 청구되고, 아우 이거 너무 싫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엔진톱 보관보다 충전톱 보관이 훨씬 더 편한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충전톱과 엔진톱 서로 비교하기에는 약간 애매하지만 서로 한번 비교해봤는데요. 우리 선생님들은 어떤 걸 쓰실 텐가요? 저 같은 경우는 충전톱도 좋고 엔진톱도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둘 다 갖고 있으니까요. 그래도 공짜로 주고 너 못 쓸래 하면은 당연히 엔진톱을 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끼다에서 마끼다 제품을 리뷰한다고 사은품을 하나 보내주셨어요. 하나가 아니라 많이 보내주셨어요. 첫 번째로는 이 패딩이거든요. 야, 이뻐요. 경량 패딩인데 마끼다와 뉴발이 합작해서 만든 제품 같아요. 여기에 모자가 들어있기도 합니다. 아무튼 100, 105, 110 세 가지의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마스크가 약 18통이 있어요. 이게 18개가 있는데 사실 20개 받았는데 두 통은 제가 썼습니다. 아무튼 이 18통을 한 사람당 2개씩 해서 9명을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벤트 참여 방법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댓글에다가 마끼다 엔진톱 어땠는지 간단히 써주시고 참여합니다 써주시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제가 당첨자를 발표해 보도록 할게요. 제 라이브 방송 투표 정말 투명한 거 아시죠? 우리 선생님분들이 와, 이 방법으로 로또를 추첨해야 된다 라고 말할 정도였어요. 라이브는 최대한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추운데 춥기 전에 입어야 되겠죠? 사실 지금 조금 추운데 약간 늦은 감이 있어요. 내년 봄에 입으셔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영상을 마치기 전에 수린이 공구 단톡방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 카카오톡 검색하기에서 수린이 공구를 치시면은 수린이 공구가 있는 단톡방이 있거든요. 그 방에 오셔서 각종 DIY나 여러가지 공구에 대해 소통을 하시고 여러가지 막 잡담 많이 해요. 재밌어요. 채팅방에 오셔서 다 같이 소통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약 30명 정도가 있거든요. 100명 한번 채워봅시다. 그럼 벌목하러 가자.